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7주차 1강 테브난과 노턴의 정리와 등가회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브난의 정리를 알아볼 거예요. 테브난의 정리. 테브난의 정리가 뭐냐? 왜 하냐? 바로 그냥 얘기를 할게요. 어떤 회로가 이렇게 있어. 복잡한 회로가 있다라고 합시다. 저항, 또 저항, 또 저항, 저항, 또 저항, 저항만 있는 그런 회로를 이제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가전기기, 뭐 난로라든지 전열기, 난로, 뭐 아니면은 뭐 스피커, LED, 뭐 전구 이런 것들이 여기에 부하에 이렇게 각 이제 수시로 내가 바꿔 껴 콘센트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랬을 경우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구해라 라고 할 경우 이거 회로 방정식 계속 계속 이거 바뀔 때마다 여기에 내부 저항이 있거든. 내부 저항. 모든 전자제품에 저항 성분이 있는 거니까 이 저항이 바뀌면은 이 회로 방정식 계속 그 바뀔 때마다 회로 방정식을 만들어 가지고 전류가 얼마나 흐르는지 아니면 여기 전압이 몇 볼트가 뜨는지 그것을 계속 계산할 거냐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걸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거 생각하는 게 테브난의 정리예요. 물론 노턴의 정리, 다음 주에 배울 건 이제 노턴의 정리인데 노턴의 정리 이용해도 되는데 일단 테브난의 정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러한 부하가 바뀔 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 그리고 전압을 어떻게 구하는가, 좀 더 빠르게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에 대한 룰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게 테브난의 정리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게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먼저 뭘 하느냐면은 테브난의 등가 전압을 만들어. 그래서 테브난의 등가 전압 그리고 테브난의 등가 저항 두 개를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계산을 해야 하는 거라는 얘기인 거지. 그렇게 만든 다음에 그 두 회로를 테브난의 등가 전압원, 그래서 VTH로 쓰겠어요. 테브난의 등가 전압 그리고 테브난의 등가 저항 RTH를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에 부하를 여기다 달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부하. 이거를 일반적으로 RL, load라는 말 써서 RL이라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부하저항을 다 하면은 여기에 얘가 뭐 1옴, 1km, 뭐 10, 3, 35옴, 뭐 100kΩ, 뭐 2.2kΩ 뭐 이런 식으로 바뀌더라도 여기 흐르는 전류 바로 계산이 된다라는 얘기지. 합성 저항 구한 다음에 R분의 V, V의 TH로 하면은 흐르는 전류는 R total이지 RTH 플러스 RL을 해줘야지 그게 R total이 되는 거죠. 그래서 R total분의 VTH 해가지고는 금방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 테브닌의 정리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것을 직렬로 연결해서 지금 직렬로 연결했죠. RTH, RTH 그리고 여기 VTH, VTH를 직렬로 연결한 거예요. 이렇게 직렬로 직렬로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부하저항 여기다 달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회로를 해석할 때 전원과 저항으로 구성된 선형 회로망에서 전압원과 저항은 변하지 않고 그 외부에 있었던 RL이라고 하는 부하 저항만 저항값이 변할 경우 적용하는데 이 테브닌의 정리를 이용한다라는 겁니다. 즉 매번 새로운 별개의 회로 방정식을 만들지 않고 그러한 번거로움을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회로예요. 전원은 36V, R1, R2, R3, R4가 이렇게 4개의 저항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에 내가 이제 이렇게 부하를 갖다가 전열기, 뭐 난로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어컨을 달 수도 있고 뭐 LED 이런 것들을 갖다가 수시로 여기에 이제 바꾼다라고 할 경우 여기에 흐르는 전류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어떻게 되는지 그걸 좀 구해보자라는 겁니다. 얘네들이 매번 바뀔 때마다 전류가 변할 텐데 그 전류가 매번 회로 방정식을 만들 것이냐, 그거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하저항 RL이 1kW, 10kW 등의 가전기를 연결할 때마다 부하에 흐르는 전류를 매번 방정식을 세워서 구해야 하는 것은 매우 번거롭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나타난 이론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먼저 그래서 뭘 구하냐면 VTH, 즉 테브닌의 등가 전압을 구하고요. 그 다음에 테브닌의 등가 저항을 구할 거예요. 그렇게 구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V의 TH, 테브닌의 등가 전압과 테브닌의 등가 저항을 직렬로 연결한 후 여기에 RL을 달아주면 이 RL의 저항값이 몇 옴이냐에 따라서 여기에 흐르는 전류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우리는 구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부하에 흐르는 전류, 부하에 걸리는 전압을 계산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 테브닌의 등가 전압입니다. 테브닌의 정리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이러한 회로를 한번, 이런 회로에 대한 테브닌의 등가 전압, 테브닌의 등가 저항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 나타난다, 이렇게 이런 거를 만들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제작을 해야 된다, 아니 이렇게 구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먼저 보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테브난의 등가 회로를 구하는 방법으로는 먼저 테브난의 등가 전압을 계산해야 돼요. 이때 테브난의 등가 전압을 계산할 때는 외부 저항은 개방을 한 상태에서 테브난의 등가 전압을 계산을 하는 겁니다. 좀 전에 예로 봤을 때 여기에 지금 저항을 달 거잖아. 얘는 그냥 없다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갖다 계산을 하라는 얘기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계산하라라는 얘기야. 그게 VTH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VTH. 그걸 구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외부 저항은 개방하고서 오픈, 딱 오픈하라는 얘기인 것이지. 그 다음에 여기 재라는 얘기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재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 다음엔 등가 저항을 계산을 하면 되겠어요. 등가 저항을 계산할 때는 전압원은 단락시키고 전류원은 개방을 시켜가지고 등가 저항을 계산을 하는 겁니다. 즉 회로에서 이 놈을 이렇게 전압원이니까 단락시키라는 얘기야. 그냥 도선으로 생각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만일 여기가 전류원이었을 때는 여기는 오픈시키라는 얘기야. 여기 회로 연결 안 된 상태에서 등가 저항을 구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합성 임피던스 계산한 다음에 직렬로 연결해 가지고 등가 회로를 구성을 한다라는 겁니다. 좀 전에 그런 회로망에 대한 테브난의 정리를 한번 계산을 해보겠어요. 물론 테브난의 등가 전압과 등가 저항은 1단계, 2단계라고 내가 이렇게 써놨지만은 이 1단계, 2단계의 우선순위는 없어요. 먼저 등가 저항 계산하고 등가 전압을 그 다음에 계산해도 돼요. 그렇지만 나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1단계, 2단계 이런 식으로 쓴 이유는 체계적으로, 조직적으로 여러분들이 딱딱 구하라는 의미로 이렇게 써놓은 것입니다. 1단계. 그래서 등가 전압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어요. 즉 여기에 부하 저항을 다는 거였는데 얘는 오픈 시킨 다음에 개방시킨 다음에 이걸 계산하라는 얘기인 것이죠. 그럼 여기에 양단간에 걸린 전압을 계산할 건데 이거 계산하려다 보니 여기 걸린 전압 36V를 줬는데 여기랑 여기랑은 지금 이 노드점을 통해 가지고 병렬로 연결되어 있네. 그리고 R3와 R5, R4는 직렬로 되어 있는 거고. 그렇죠? 그러므로 여기에 걸린 전압을 먼저 이렇게 계산을 구해봐야겠어요. 물론 여기에 걸리는 V에 뭐 이거 R2라고 할까? 이 R2라는 놈은 여기 양단간에 걸리는 전압이랑도 동일한 것이지. V에 R3, R4라고 쓸게요. 여기 걸린 전압이랑 전압 전 위차랑 동일한 것이야. 전압이랑. 그쵸? 여기 이 선이 이 밑에 이 선이 여기 그대로 된 거니까. 그래서 요 전압을 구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그거 구하려면은 여기가 지금 몇이 어떻게 돼 있어? 직렬이지. 직렬이니까 이거 합성저항 구하면 몇이 되겠어요? 3옴 3옴 하니까 6옴이 되겠네. 이 6옴하고 그렇게 되면은 지금 회로가 어떻게 지금 간단하게 된 거냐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이게 R1이 되는 거고, 이렇게 돼서 이게 R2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된 거다라는 얘기야. 여기가 6옴이 된 거다라는 얘기야. R3와 R4가 직렬로 돼가지고 R3, R4라고 할게요. 이것이 몇 옴이라는 얘기야? 6옴이다라는 것이죠. 여기 전압 계산을 하려다 보니 얘는 이거라 이것이 지금 병렬로 연결되어 있네. 그러면 이것도 합성저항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지금 6옴이야. 병렬이니까 우리가 계속 해봤지만은 이렇게 병렬이었을 때는 서로 값이 이렇게 동일할 경우에는 이 저항값이 몇이 돼? 그렇지, 2분의 1이 되지. 뭐 구하면 6 플러스 6, 6 곱하기 6 해가지고는 얘는 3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게 12고 약분돼가지고 6, 1은 6, 6, 2, 12, 1은 2, 2, 3은 6 해가지고 3옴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바로 이거 6옴이랑 6옴이랑 병렬되어 있어. 그러면 이 저항의 2분의 1이 되는 것이지. 두 개가 병렬이니까. 세 개였을 때는 몇이 돼? 그렇지, 3분의 1로 줄어드는 것이죠. 그건 우리가 합성저항 구할 때 계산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6옴, 6옴 이렇게 병렬되어 있는 것은 이제는 하나의 저항 3옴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또 등가 회로를 구하면은 걔는 이제 이렇게 단순화가 된 거네. 여기는 전압이 지금 36V예요. 그래서 36 써주고 여기 36. 그 다음에 R1이 있어. R1. 이게 R1이죠. 그래서 이거 R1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합성저항 구했더니만 얘가 몇 옴이라고? 그렇지, 3옴이 된 것이죠. 이게 3옴이다 라는 얘기인 것이야. 이렇게 된 것이죠. 그럼 난 지금 여기에 걸린 전압을 구하려고 했던 거잖아. 그렇죠? 그럼 여기에 걸린 전압은 몇이 되겠어? 이 R1이 몇인데 지금? 6옴이죠. 6옴. 그러면 여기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6 플러스 3분의 3 곱하기 36 해주면은 되는 것이죠. 그래서 9분의 3 곱하기 36이야. 3, 1은 3, 3, 3은 9. 3, 1은 3, 3, 1, 6. 그래서 여기 걸린 전압이 12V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물론 전압 분배 법칙을 이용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구하려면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은 여기에 지금 여기 지금 6옴이고 여기 3옴이니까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겠어? I는 R분의 V니까 R은 몇이야? 합성 저항은 9옴이지. 9분의 전류는 여기가 전압이 R분의 V니까 36V지. 그래서 전류 I는 9분의 36이라는 전류를 구할 수가 있는 거고, 여기 3옴에 걸리는 전압은 그러면 V는 IR이니까 이게 9분의 36은 4A가 되는 거네, 그치? 그러면 4 곱하기 여기 3옴이니까 여기는 12V다 라는 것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V는 IR을 이용해서 구해도 되고 전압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12V 이렇게 구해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여기가 지금 몇이 됐냐면은 12V라는 얘기가 된 것이네. 그쵸? 그럼 여기가 12V니까 나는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구하려고 했던 거야. 그러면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여기랑 여기랑 3옴, 4옴, 3옴이 나눠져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몇 볼트가 되겠어? 그렇지. 그냥 계산할 것도 없지. 그냥 6볼트 딱 나오는 거죠. 물론 3 플러스 3분의 여기 3 곱하기 여기 걸리는 전압, 공급 전압 12로 해가지고 계산해도 돼요. 그래서 6분의 3 곱하기 12 해가지고 6, 1, 6, 6, 22 해서 6볼트라는 이런 계산을 해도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구해도 되고 그냥 이거 3, 3 나눠줬으니까 12 반으로 나누면 6볼트다 라고 계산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테브난의 등가 전압은 지금 그래서 몇 볼트 나왔다고? 그렇죠. 6볼트가 나왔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6볼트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VTH는 6볼트 이렇게 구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테브난의 등가 저항을 계산해야겠네. 테브난의 등가 저항은 전압원을 이렇게 단락시키라고. 아까도 그 회로에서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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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었잖아. 전압원을 이렇게 단락시킨 다음에 여기에서 이쪽으로 보는 합성 저항을 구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구하려다 보니 이게 합성 저항을 이렇게 쭉 보는 합성 저항 보려다 보니 관점은 여기서 보는 거예요. 여기서 보니까 쭉 왔어. 이놈이랑 이놈은 병렬인 거고 여기 왔는데 얘랑 얘랑도 병렬이네. 그치? 그러므로 병렬이니까 요 R1과 R2가 병렬이다 라는 얘기야. 그러면 요거 합성저항 구하면 몇이 되겠어? 6 플러스 6분의 6 곱하기 6 하니까 또는 두 개가 저항값이 같아. 그러니까 3옴이 되는 것이네. 그쵸? 그래서 그거 그려주면 여기가 3 나와주는 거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 3 있네. 그래서 3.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거 3 으로 해서 이렇게 회로를 간단하게 또 단순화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는 또 직렬로 되어 있네. 그렇죠? 그러면 얘는 몇 옴? 그렇지. 3 더하기 3 해서 6. 6하고 3하고가 지금 이 지점을 이 노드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연결된 거야? 병렬로 연결됐죠. 그래서 그 합성저항은 6 플러스 3분의 6 곱하기 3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9분의 6, 3, 18 해가지고 9, 1은 9, 9, 2, 18 해가지고 합성저항은 몇 옴이 된다? 그렇지, 2옴. 그래서 테브난의 등가 저항은 2옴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2옴으로 이렇게 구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하면 되겠죠.
이렇게 했으니까 아까 내 테브난의 등가 전압이 몇 볼트였냐면은 6볼트고 그리고 지금 2옴 나왔어요. 그러면 그 회로는 이렇게 이제 직렬로 여기 6볼트 그리고 여기 2옴, 이게 RTH라는 얘기인 것이고 얘가 V의 TH 테브난의 등가 전압은 6볼트다 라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부하저항 RL을 이제 달면 RL을 적용해 가지고 흐르는 전류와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 VL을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해주면은 RL 달고 2옴 6볼트 해가지고 이 RL이 뭐 1옴이냐 15옴이냐 105옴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각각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당연히 여기가 1옴이면은 RL이 1옴이면은 2 더하기 1이니까 합성 저항은 몇이 되겠어? 3분의 여기 전압이 6볼트니까 6 하니까 얘는 2 암페어가 흐른다라는 것이죠. 즉 RL이 1옴일 때는 2암페어가 흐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 이 RL이 15옴이야. 그러면 15옴이면은 10 더하기 2 하니까 몇이 되겠어? 12가 되는 거지. 12분의 여기 전압이 6볼트니까 6 R분의 V 해가지고 I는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얘는 몇이 돼? 2분의 1인 거니까 0.5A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부하저항에 따른 전류를 손쉽게 테브난의 등가회로를 구성하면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 테브난의 정리가 되겠습니다. 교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 3.118에서 테브난의 등가 전압과 등가 저항을 구하여라 라는 얘기네요. 여기 우리 교재 보면 등가 회가 있던가 뭐 그런 것, 합이 있던가 그런데 그거 빼요. 그래서 이거 빨간 거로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테브난의 등가 전압을 구하겠어요. 그래서 V의 TH는 어떻게 되겠냐를 보도록 하죠. 여기에 부하 저항을 단다는 얘기였던 거네요. 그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먼저 구해야겠지. 이게 V의 TH에 해당되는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려다 보니 이쪽이 지금 오픈되어 있는 거야. 개방되어 있는 거지. 이렇게 개방되어 있어. 그럼 이쪽으로 전류가 흘러 안 흘러? 안 흐르죠. 안 흐르니까 여기에 걸리는 전압 강하가 있어요, 없어요? VR3는. V는 IR인데 이쪽으로 전류가 안 흐르니까 IR 쓰는데 I가 0이야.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0이 되겠죠. 0V야. 여기 걸리는 전압 강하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여기 이렇게 잰 전압 강하가 없으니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나 여기에 걸리는 이렇게 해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나 서로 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걸리는 전압을 구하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즉 R2에 걸리는 전압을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게 VTH가 해당된다라는 것이죠. 오케이? 오케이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자, 그래서 여기 걸리는 전압을 딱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걸리는 전압은 몇이 되겠어? 그래서 분배 법칙 써. 3, 6. 이거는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지. 그러면 여기 걸리는 전압인 거니까. 그래서 3 플러스 6분의 3 곱하기 6 해주면 되겠지. 당연히 여긴 단위는 킬로고 여기는 KK가 있으니까 단위는 킬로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9분의 3 곱하기 6 하니까 3, 1은 3, 3, 3은 9, 3, 2, 6 해서 얘는 VTH는 몇 볼트란 얘기야? 아니야. 잠깐만. 그래서 여기 지금 뭐 구했냐면 합성 저항 구한 거잖아, 이게. 그렇지? 3, 3이랑 6이랑 이거 합성 저항 구한 거고, V의 TH 구하려다 보면은 V의 TH는 여기 걸리는 전압인 거니까 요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몇 해줘? 여기 12를 해줘야지. 12를 해줘야지만 아니지. 이거 지금 합성 저항 구한 거잖아. 합성 저항 구할 필요가 없죠. 지금 여기 양단간에 걸린 전압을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 양단간에 걸리는 전압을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게. 그럼 VTH는 첫 번째 VTH는 어떻게 되겠어? 3 플러스 6 가로치고 K 써주고 분자는 3 곱하기 6에다가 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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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약분 약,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몇 해죠? 잠깐만, 왜 자꾸 이렇게 가지? 3 플러스 6분의 6. 여기 양단간에 걸린 전압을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VTH는 그래서 6 곱하기 12 해주면 되겠죠. 전압 분배 법칙 쓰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9, 여기는 9가 되는 거고 3, 2, 6, 3, 3은 9, 3, 1은 3, 3, 4, 12 해가지고는 여기는 몇 볼트가 되는 거야? VTH는 그래서 8볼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RTH를 구해봐야겠죠. RTH. RTH는 여기에서 바라본 저항, 합성 저항을 구해라 라는 얘기지. 단 그때 이 전압원은 어떻게 된다? 그래서 단락으로 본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회로를 이렇게 다 그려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는 것이야. 이렇게 해서 보는, 이렇게 보는 요것이 이제 RTH가 되는 것이죠. RTH. 이 부하저항 여기다 1옴 달지, 2옴 달지, 100옴 달지, 이건 신경 쓰면 그때마다 이제 신경 쓰면 되는 거니까 현재 상황에서는 그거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기는 3kΩ이고 여기는 6kΩ 그리고 여기는 2kΩ야. 딱 봤으니까 3하고 6하고가 어떻게 돼 있어? 병렬로 돼 있지. 그러니까 3 플러스 6분의 3 곱하기 6 해주니까 이때 합성저항은 9분의 3, 6, 18 해서 얘는 몇이 되겠어? 그렇지, 2kΩ이 되겠네. 여기는 2kΩ. 그래서 2kΩ이야. 이게 2kΩ이니까 2하고 2하고 합성저항 구해주면 몇이 되겠어요? 그렇지. 그래서 RTH는 4kΩ, 2 더하기 2 해주니까 얘는 4kΩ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테브난의 등가 전압 V의 TH는 8V 그리고 RTH는 4kΩ이 되겠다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8V 4kΩ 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직렬로 연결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다음, 그래서 8V가 나왔고 얘가 8V였고 RTH가 4kΩ이 나왔습니다. 그거의 결과를 이용해서 RL이 여기에 RL이 몇이냐 하면은 6kΩ이래요. 이랬을 때 회로 부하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 IL은, 그래서 IL은 전체 합성 저항이 몇이 되겠어? 얘가 6kΩ니까 10분의 10kΩ, R분의 V죠. 그래서 10kΩ분의 8V는 8 써주면 되겠지. 그러므로 얘는 0.8 킬로는 10의 3승이지. 10의 3승분의 1인 거니까 미리암페어로 가져주면 되겠네. 그래서 0.8 미리암페어라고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키로가 몇이지 이런 거 헷갈려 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이건 무조건 외우고 있어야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좀 쉬었다가 7주차 2강 테브난과 노턴의 정리 등가 회로에서 테브난의 정리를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키로는 10의 3승이지. 10 곱하기 10의 3승. 이거 알지? 그러면 10분의, 여기 8이니까 여기 8 써주고 10분의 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해서 얘는 0.8, 10의 마이너스 3승은 몇? 미리. 그래서 미리 암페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좀 내가 빨랐나요, 말이? 네. 이렇게 해서 요 예제를 잘 보도록, 이제 좀 쉬었다가 7주차 2강 하도록 하겠어요. 예제 그렇게 잘 풀면 되겠습니다. 네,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